사라다빵도 있고요. 햄버거를 먼저 먹어야 되기 때문에 프로즌 버거부터 갑니다. 버맥 갑니다. 이건 서브, 서브. 서브는 역시 배구에서 스카이 서브죠. 음, 햄버거 별로네. 내가 전에 비염 있을 때 먹어봤는데 맛이 안 나서 그때 맛, 맛이 어디? 맛이 아예 안 나는 그런 스타일. 자, 그냥 제가 전에 먹었던 노브랜드 버거가 낫은 것 같아요. 임팩트가 없네. 아, 여름날에 이제 맥주도 많이 드시겠죠? 음. 어, 이제 배가 부를 때 맥주 괜찮습니다. 탄산. 음, 산이 타고 있다는 뜻이죠? 자연 좀 보호합시다, 진짜 인간적으로. 어, 어, 이빨 아파. 아, 슬슬 스케일링을 해야겠네. 술지기 하시나 뭐 양념된 거 만드시면은 어, 스케일링, 스케일링 해야겠다. 매년에 한 번씩은 꼭 받으세요. 비밀인데 나 이빨 하나 없다. 그 다음에 이거 양치질은요 아주 큰 효과는 없어요. 어금니 같은 데는 가위 달았어요. 치실 같은 걸로. 아마 피 많이 나올걸요? 피가 모지라. 피가 모지라. 넌 피박이야. 야, 이제 유월도 이제 일주일이 지났고요. 삼분의 일이 거의 지나가는 시점입니다. 진짜 아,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. 음.
가성비 좋은 안주로 이번 여름을 시작하세요. 필라이트 이거 주말에 대형마트가 없습니다. 미리미리 몇 짝씩 땡겨 놓으세요. 반값 아닙니까? 반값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천천히 먹으면 좋습니다. 노브랜드 원승. 아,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. 식감에서 실패. 맛은 거의 안 납니다. 물 맛이 하나도 모르겠어요. 노브랜드 스벌베 멋지세요. 보증합니다. 와, 이 탄산의 느낌. 요가 파이어. 여기서 파이는 사과 파이죠? 빨리 사과하러 가세요. 싫다고요? 실어증이지.